이런 문장 보면은 막 그냥 불타올라야 돼. 한번 해볼까? 이러면서. 자, 들어가 볼까요? Prior to, 뭐뭇에 앞서. 자, 요 prior to라는 단어를 모른다면 해석하기 힘들죠. Prior to가 이끄는 게 어디까지 한눈에 들어올까요? 그렇죠. Prejudices. 그래서 뭐에 앞서서? The development, 발달에 앞서서. 뭐의 발달인데? Social biases야. 사회적인 bias 하면은 편향, 치우친 생각이죠. 그래서 사회적인 어떤 편향들, 그리고 cultural preferences, 문화적인 선호들, 이런 것들의 발달에 앞서. 좋습니다. 그러더니 that이 나와요. 이 that은 정체가 뭐냐 이거죠. That은 정체가 뭐냐. That 뒤를 따라가 보세요. Too easily, 너무나도 쉽게 turn into 뭐로 변해버려? Prejudices. 편견으로 변해버려. 아, that 뒤에 지금 동사가 와 있구나. 이렇게 된 거죠. 명사가 오고 that이 나오는데 that 뒤에 지금 동사가 달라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that은 정체가 뭐냐 이거죠. 보나마나 앞에 있는 명사를 주어로 받아서 작은 문장으로 설명해주는 저 형용사적 덩어리죠. 그래서 앞에 있는 사회적인 어떤 치우친 생각들, 그리고 문화적인 여러 가지 선호들, 이런 것들을 받아주겠죠. 그런 것들이 너무나도 쉽게 이 편견으로 변해버리는데 이런 것들의 발달에 앞서 됐죠? 일단 prior부터 prejudices까지가 해석이 됐습니다. 그러더니 진짜 이제 주어가 나옵니다. The opportunity, 기회, 기회, 얘가 주어죠. 그런 다음에는 동사가 나오는 줄 알았더니 동사가 안 나오고 to부정사가 달라붙어 있어. 왜? 거들려고. To know people through song, dance, and instrument play. 그러더니 드디어 뭐가 보여? 동사가 보입니다. 아, 이 지금 to부터 play까지는 opportunity를 꾸미려고 달라붙은 형용사적 덩어리다 이거죠. 그래서 기회인데 무슨 기회예요? 알 기회죠. 사람들을 알 기회, 뭘 통해서? 노래라든가 춤이라든가 또 악기 연주 이런 걸 통해서 사람들을 알 기회. 형용사적 덩어리죠. 이 기회는 하나의 선물이다 이겁니다. 선물이다. 보어죠. 사실 이 전체 문장에서 뼈대는 뭡니까? The opportunity가 주어, is가 동사, a gift가 보어입니다. 이 뼈대로만 봤을 때는 너무나도 간단한 초등학교 문장이에요. 근데 이렇게 엄청나게 길어졌냐 이거죠. 바로 수식어 때문이죠. 덩어리 때문이죠. 그래서 덩어리에 대한 마스터가 필요한 것입니다. 덩어리에 대한 마스터. 그래서 내가 강조했습니다. 여러 영상에서 십삼 시간의 기적을 마스터하라, 마스터하라. 덩어리 보는 눈 완벽하게 생긴다는 거죠. 자, 갑니다. A gift, 선물이다. 누구한테 선물이냐는 거죠. 누구한테? To all, 모두에게. All who가 있습니다. Who. All who 그랬어요. Who. 야, 이거 봐라. 이 all 하면은 사전을 찾으면, 사전을 찾으면 뭐가 나와요? 모든 것 뜻도 있고 모든 사람들 뜻도 있습니다. 어떻게 구분하냐 이거죠? 아, who가 나와 있어. 사람 다음에 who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이때는 모든 사람들이란 뜻이고 그때는 복수 취급한다. 모든 것 뜻일 때는 단수 취급이야. 근데 모든 사람들 뜻일 때는 복수 취급이야. 그래서 who가 앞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주어로 받으면서 설명해 나가는 거죠.
그렇다면 all은 이때 복수하니까 work에 s를 붙여 말아. s를 붙이면 안 되겠지. 그래서 모두에게 선물인데 그 모두는 어떤 모두냐면요. 일하고 노력하는 모든 사람들이에요. work. 뭘 위해서 일해요? well balanced야. 잘 균형 잡힌 발달. 누구의? 어린아이들의 뭐로 발달? into responsible citizens야. 책임감 있는 시민으로의 발달. 균형 잡힌 발달. 이걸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모든 사람에게 선물이라는 겁니다. 책임감 있는 시민. 그 다음에 뭐가 나왔습니까? They will one day become. 야, 이거는 잘 안 나오는 건데 여기에 등장했습니다. 요거 문장 한번 분석해 보세요. 그들이 어느 날인가 언젠가 될 거야. 뭐가 될 거야. 여기 보어가 없잖아. 보어가 없잖아. 그럼 여기도 문장이잖아. 지금 they will one day become. 앞쪽도 문장이고 문장과 문장이 부딪히잖아. 여기서 지금. 여기서 부딪히잖아. 그죠? 음. 분명히 여기는 연결해주는 말, 접착제가 하나 필요한데 연결사가 하나 필요하다 이 말이죠. 뭐가 필요하냐 이걸. 순수한 접속사는 안 됩니다. 왜? 뒤에 지금 문장이 보어가 없어요. 따라서 이 보어도 대신하면서 양쪽 문장을 이어주는, 아, 특이한 경우구나. 이어주는 대명사, 관계대명사가 필요한 거죠. 앞에 있는 responsible citizens를 받아주면서 얘를 받아주면서 양쪽 문장을 이어줍니다. 모든 명사를 받아줄 수 있는 관계대명사 뭐가 있죠? that이 있죠. that이 앞에 있는 responsible citizens를 보어로 받아주는 겁니다. 보어로. 보어가 없으니까. 그래서 책임 있는 시민으로의 균형 잡힌 발달, 이걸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선물인데 이 책임감 있는 시민으로 그들이 어느 날인가 될 거다 이거죠. 이 모자라는 부분에다가 갖다 놔야 되겠죠. 얘를. 음? 대시 얘를 받아서 보어 자리에 갖다 놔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석이 끝나는 겁니다. 발달에 앞서 사회적인 치우친 생각들 그리고 문화적인 선호 이런 것의 발달에 앞서, 근데 그런 것들은 너무나도 쉽게 바로 어, 편견으로 변해버리는데 음, 이런 것들의 발달에 앞서 opportunity 기회, 뭔 기회야? 사람들을 알 기회, song이라든가 댄스라든가 instrument play를 통해서 사람들 알 기회는 하나의 선물인 셈이다. To all who, who 이한 모든 사람에게. 그 모든 사람은 누구냐면은 노력하고 일하는 모든 사람이죠. 균형 잡힌 그런 발달을 위해 어린아이들의 뭐로 균형 잡힌 발달이야? 책임감 있는 시민으로의. 근데 그 아이들은 어느 날인가 그 책임감 있는 시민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시옵소서.